안녕하세요. 슈비네일주일의 슈비입니다. 한 주 동안 잘 지내셨나요? 어느새 연말이 다가왔네요. 이천이십 년은 모두가 힘든 한 해였을 거라고 생각해요. 그래서 올해가 지나면 내년부터는 모두가 행복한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. 제일 처음으로 토니모리 토니네일 케어 사 호 베이스 코트를 발라줄게요. 베이스 코트는 꼼꼼하게 발라줍니다. 이제 건조시킨 후 컬러 제품을 발라줄게요. 그 다음 아리따움 모디글램 네일즈 팔십오 호 릴리 화이트를 발라줄게요. 화이트 색상은 엄지, 약지에 발라줄 거예요. 그 다음은 아리따움 모디 컬러네일즈 사십사 호 블랙 그린을 발라줄게요. 그린 색상은 검지, 중지, 새끼 손톱에 발라주도록 할게요. 이제 건조시킨 후 화이트는 세 콧, 그린 색상은 두 콧 정도를 발라 한 번 더 충분히 건조시켜줄게요. 다음은 아리따움 모디글램 네일즈 이백칠십사 호 쇼타임을 발라줄게요. 글리터 제품을 엄지 테두리에 그려줄 거예요. 브러쉬를 이용해서 엄지 테두리에만 그려주시면 됩니다. 이제 다이소 네일 글루를 이용하여 파츠를 올려주도록 할게요. 쓸 파츠를 미리 골라두고 손톱 위에 글루를 살짝씩 발라준 후 원하는 배열로 붙여주되 호일을 올려줘야 하므로 파츠 사이사이 틈을 두고 올려주도록 할게요. 모두 부착한 후에는 top coat를 얇게 한 콧 발라주고 호일을 파츠 사이사이에 붙여줄 거예요. 호일을 사이사이 다 넣어서 마무리했는데 군데군데 올리는 게 더 예쁜 것 같아요. 그리고 그린 컬러 위에는 작은 파츠를 하나씩 붙여줄 거예요. 다음은 아리따움 모디 메가 탑코트를 발라줄게요. top coat는 꼼꼼하게 전체적으로 발라서 마무리해줄게요. 그린 컬러 덕분에 골드 호일과 파츠가 더 화려해 보이고 더욱 포인트가 되는 것 같아요.
대신 아까 말씀드렸듯이 호일을 풀로 채우지 말고 군데군데 붙이거나 아예 파츠로만 채우는 게 더 예쁠 것 같아요. 하실 거면 참고해서 응용하시고 색조합은 예쁘니 제품은 추천드리고 호일은 많이 추천해드리지 않습니다. 이렇게 화려한 연말 네일 아트가 완성되었어요. 오늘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저는 그럼 내년에 뵙도록 할게요. 내년에도 예쁜 네일 아트 같이 해요. 연말 마무리 잘 하시고요. 그럼 저는 일주일 후에 뵙도록 할게요. 행복한 일주일 되세요. 안녕!